근데 이런 얘기 해도 밤에 너무 아파가지고 저 술 먹고 잤어요.
그죠? 음. 음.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술 먹고. <laughs> 자, 만세 한번 해볼까요? 만세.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다시 내리시고. 또.
어, 이게 위아래 다 해야 되는 거죠? 앞쪽도 뒤쪽도 해줘야 되네.
예, 예. 뒤쪽도 하고, 예.
아, 이게 전체로 다, 아, 삼백육십 도 다 해줘야 되는구나.
삼백육십 도로. 삼백육십 도로 다 합니다. 예, 예. 캡처.
그게 기술, 그게 기술이네.
예.
방금 앞에 쪽으로 한 거죠?
예, 예. 뒤쪽으로 헤어.
뒤쪽으로 하려면 바꿔서 하는 거죠?
또. 예. 좀 두꺼워지는 컷. 또.
두꺼워진 관절막이죠?
예, 예, 예.
아, 굉장히 두꺼워져 있구나.
컷. 또.
앞쪽은 뒤쪽은 하기 어렵죠?
예, 뒤쪽은 맞습니다.
경험이 있어야 되죠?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딱 보니까 딱 감이 오는데.
토아. 또.
이게 원장님이 쉽게 하시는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하기가 빨리 하시는데 이게 경험을 요하는 것 같아요.
토아. 삼백육십 도로. 아까 해진 유착된 걸 다 풀어주는 거죠. 여기가 이제 다 풀어진 관절 아닙니까?
앞쪽 아까 두꺼웠던 굳어,
예, 예, 예. 다 풀어진 공간이 굉장히 늘, 늘어났어요. 한 두 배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요 아래쪽이고, 예, 예, 공간이 싹 늘어났어요.
아, 좁아져 있었는데 다 터졌네. 예. 굉장히 많이 아팠을 것 같은데.
예,
아니, 아까는 공간이 좁았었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냥 관절막이 확 들어가 넓어졌네요.
한 두 배로 늘어났어요. 예,
아, 이거 활동 범위도 한번 거고, 그다음에 통증도 좋아질 거고 그러겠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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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일단, 예, 팔 분 정도.
아, 얼마나 그랬어요? 칠, 팔 분?
예, 금방 합니다.
근데 저희 내가 보기에는 원장님 워낙 많이 해서 그러지만 이거 버벅거리기 시작하면 한, 한 시간 할 것 같은데.
예, 예, 예. <laughs> 예.
그럼 이거 하고 나서 그다음에 입원은
입원은 그냥 하루만 입원하면 됩니다. 하루만. 일 박 이 일로 보통 합니다. 일 박 이 일.
바로 입원하고, 그건 어떻게 돼요?
예, 예.
저기 거기 고정, 뭐야, 고정 하나요?
고정 안 합니다. 바로 다음 날부터 바로 이제 바로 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고정하고 바로 움직일 수 있고, 어, 재활은
다음 날부터. 재활은 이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 자가로 다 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혼자서 할 수 있고, 굉장히 간편하시네.
자가로 병원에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예, 예, 예.
아, 아까 이거 많이 넓-, 넓어진다 볼 수 있네요.
예, 예, 예.
회전근개 한번 확인하려고 그러는 제가. 보통 어깨가 오십 개만 오는 게 아니라 회전근개도 파열도 동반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위에서 밑에를 봐서 회전근개 파열이 있나 없나 확인한다는 거죠.
회전근개 파열도. 예, 예. 회전,
예.
예, 예.
여기는 어깨 위에 관절이죠?
회전근개. 예, 예.
견봉하고 아,
예, 견봉하고 여기 염증이 좀 있어서 염증을 제거하고.
이게 절개를 하지 않으니까 무섭지가 않네, 그렇게.
예, 예. 어깨는 또 무릎하고 달리 예, 뭐 터닝 캐스 안 해서 피가 조금 납니다.
아,
그래서 피 이렇게 조금 이제 컨트롤하는 게 사실 조금 무릎하고 조금 다른 점이.
이게 하고 나시면은 어깨가 잘 돌아가요?
네, 잘 돌아갑니다.
아, 나도 할 뻔했나? 이 년 고생했어. 어, 저도 어디 수술한 사람이라. 아, 이 년, 이 년 고생, 이 년. 딱 오십 대 초반에 와서 오십 대 딱 걸려가지고.
자, 이제 아까 수술 전과 비교해 보면 이렇게 쭉 넘어가죠, 이렇게.
어, 확 돌아가구나.
어, 아까는 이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그죠?
어, 바로, 네.
그래서 위로도 가고 이렇게 끝까지 확 넘어가죠.
근데 이게 앞, 밑에, 뒤가 다 되지 않으면은 다 안 돌아가죠.
음. 그렇죠. 이렇게 안 됩니다. 예.
아, 이거 다 잘 됐구나. 환자 되게 만족도 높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뭐 한 십 분 정도 내시경을 하고 이제 바로 좋아지니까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다음 날부터 바로 일상생활을 다 할 수 있고, 이제 밤 통증도 이제 다 없어집니다. 다, 그날부터. 그래서 이제 만족도가 좋기 때문에 이제 조금 심한 오십견 환자들, 통증이 이제 치료해도 잘 안 되는 분들은 간단하게 관절경으로 해서 이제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원장님 모시고 어깨 수술들을 한 번씩 이렇게 설명하는 게 밝히지만 더 잘하는 게 골프를 싱글 치세요. 그래서 골프와 어깨 손상에 대해서 아마 조만간에 한번 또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수, 제가 수술 이렇게 가끔 올 때 봐도 괜찮겠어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좋아지셨죠, 그죠?
네.
음, 그래서 한번 만세 한번 해볼까요? 만세. 만세 쭉 올려보시고, 아이고야, 많이 엄청 좋아지셨네. 통증도 많이 줄었다, 그죠? 내려보시고, 내려보시고 쭉. 그래서 팔 한번 돌려볼까요? 돌려보시고. 음, 그래서 훨씬 편하시죠?
네.
어, 어때요? 수술 전후 비교하시면은? 어, 어.
무엇보다도 제가 밤에 잠을 못 자서 막 술을 마시고 자고 그랬는데 그런 게 하나 없이 누우면 한 다섯 시간 이상은 한 번도 깨지를 않고 잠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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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많이 훨씬 좋아졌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관리 잘 해, 하셔야 되니까 꾸준하게 운동하시면 이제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이제.
네. 네.
예.